한 번 사면 십 년은 든든하게 써야 하는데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시킬 스마트 티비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삼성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TV 팔십오 인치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사십칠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삼백구십구만 원인데 현재 이백구십일만 사천이백 원 즉시 할인 받으면 단돈 이백칠만 오천팔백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최대 십팔 개월 무이자 할부를 받으면 월 십일만 오천 원대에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네요. 삼백구십구만 원짜리 팔십오 인치 스마트티비를 단돈 이백칠만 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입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백구십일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포케이 QLED 스마트 티비는 어떤 점을 꼼꼼히 따져가며 골라야 할까요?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해상도입니다. 티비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해상도죠. 유에이치디 포케이 해상도를 지원하는 제품을 선택해야 더 선명하고 디테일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풀에이치디보다 네 배 더 많은 픽셀을 제공하기 때문에 작은 글씨나 미세한 디테일까지 또렷하게 보입니다. 두 번째, 색상 표현력입니다. 화면 색감이 너무 과장되거나 흐릿하면 안 되겠죠? 백 퍼센트 컬러 볼륨이 적용된 제품을 선택해야 원본 콘텐츠의 색감을 사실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밝은 장면에서도 어두운 장면에서도 정확한 색을 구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사운드 기술입니다. 좋은 티비는 화질뿐만 아니라 사운드도 중요합니다. 무빙 사운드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쓰리디 서라운드 효과로 입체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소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화면 속 움직임에 따라 소리가 함께 이동하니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삼성전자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티비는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선명한 화면 좋아하는 분 그냥 이거 사세요. 풀에이치디보다 네 배 더 많은 픽셀로 작은 글씨부터 디테일까지 또렷하게 유튜브, 넷플릭스, 스포츠 경기 볼 때 화질 때문에 답답했던 경험 있으시죠? 이제 유에이치티비로 업그레이드하세요. 두 번째, 백 퍼센트 컬러 볼륨 적용, 색감 미쳤습니다. 어두운 장면에서도 밝은 장면에서도 원본 그대로의 색을 표현해줍니다. 색이 과장되지 않고 자연스러워서 오래 봐도 눈이 편안합니다. 세 번째, 티비 스피커에서 소리가 퍼지는 게 아니라 무빙 사운드가 화면 속을 따라 움직입니다. 액션 영화, 스포츠 경기 볼 때 현장감이 다릅니다. 이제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소리까지 몰입하세요.
이상으로 QLED 스마트 TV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삼성전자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티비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삼성전자 포케이 UHD 큐엘이디를 백구십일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